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음, 조진동.
예, 조진동 장로님이요. 예, 저도 장로입니다. 이렇게, 예, 지금 M자로 많이 빠지고, 그 다음 제가 볼 때 위에도 손을 좀 빼보시죠.
예, 여기도 숱이 없지.
예, 숱이 없죠. 그래서 아, 손, 고개를 좀 숙여보세요. 예, 고, 고개를 좀 숙여보세요. 더 숙여보세요. 더. 저 뒤에를 보려고 합니다. 더 숙여보세요.
얘는 많아, 숱이.
아, 요 뒤에도 조금, 조금 비어 있는데 어쨌든 앞에만 좀 충분해지면 좋겠죠.
응, 응.
예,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 놨습니다. 이제 또 두고 보면 알겠죠? 예, 예.
응, 그럼.
안녕하세요, 세계유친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이월 십칠일부터 지금 올백칠호를 쓰셔가지고 본인이 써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M자 많이 빠지셨는데.
그 가운데는 아예 없었는데 지금 보다시피 거기가 좀 굵어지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제 점점점 좁아진 건 뭐 틀림없습니다.
예, 예.
영상은 거짓말 못하니까. 예, 이렇게 점점 더, 어, 좋아지시고 더 많아지시고 머리도 수북해지시고 더 젊어지셔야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어, 이제 사진을 또 찍고 오늘 또 각질을 빨리 벗기는 걸 좀 갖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 기대 심리를 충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예, 예, 오늘 영상을 또 찍게 찍어놨으니까 이거 찍고 또 바르시면 훨씬 더 빠르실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계유친 여러분. 오늘은 M자 때문에 고민하시고 그 뒤에가 지금 머리가 많이 빠지셔가지고 고민하셨던 그 이 고촌에 그 빵집을 하시는 장로님, 그 지금 올해 이제 한 오늘까지 한 팔 개월 정도 쓰셨죠?
팔 개월. 네네.
예, 그러니까 좀 쓰신 결과가 좀 어떠세요, 장로님?
그러니까 지금 팔 개월 되니까 이제 모근이 움직인 것처럼 조금 이제 감거나 물을 묻히면 이제 검은 모습이 보여요.
예. 예. 아, 예. 그리고 앞에도 숫자가 많아졌어요.
예. 좀 자라. 앞에가 조금 자라면서 숫자가 조금 더, 어, 요 다음 한 삼 개월마다 제가 머리 하는데, 그때 가보면 확실하게 이제 그루프가 마, 이제 파마를 하는데 좀 말리지 않을까 싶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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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먼저면은 이게 없었어.
아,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영상으로 봐도 이렇게 가에 M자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것이 지금 많이 완화가 됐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전에 쑥도 같은 것이 지금 많이 완화가 됐거든요.
네네.
영상이 있으니까 뭐 비교하면 되고, 고개를 좀 숙여 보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예, 뒤에도 지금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음,
왜냐하면 뒤에는 본인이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 전에 이제 영상 찍어 놓은 것이 있으니까 영상을 비교해 보면 아, 그렇구나 이제 인정하시고, 그러니까 앞에 머리가 난다는 것은, 늘었다는 것은 뒤에 머리는 말할 것도 없죠. 왜냐하면 앞에 머리가 빠진 지가 오래됐거든요. 근데 빠진 지 오래된 것도 이렇게 꾸준히 쓰니까 좋아지고, 그 다음에 뒤에 머리는 틀림없이 많아졌어요. 예, 좀 조금만 더 숙여 보세요, 뒤에를.
음,
예, 뒤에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저번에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서 이제 그 한웅 가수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꾸준히 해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를 꾸준히 쓰시는 동안에 변화가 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내년 이제 아마 한 이맘때쯤 되면 이제 큰 소리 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 스타일이 조금 자라면 이제 에, 뭐 칠 대 삼이나 육 대 사로 하고 싶은데 가운데가 없으면 가운데로 마서 이상한 머리가 됐어.
예. 예. 아, 예, 예. 아, 이건 뭔데 머리가 좀 곱슬신 것 같아요. 곱슬.
아니, 아니, 파마했어.
파마하셨어요?
네.
아, 그렇구나.
숱이 없으니까.
예, 예. 어쨌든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많아졌어요. 예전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